단 하루 만에 20만 명 청산 4분기 코인 시장의 시한폭탄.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리플은 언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ETF가 나올까? 특히 XRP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궁금하셨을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동안 리플은 SEC 소송 때문에 좀 답답했잖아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벌써 ETF까지 나왔는데 리플만 혼자 빠져있는 느낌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블룸버그에서 XRP ETF 승인 확률을 무려 95%로 상향 조정했다고 발표했어요. 기존 85%에서 10%포인트나 올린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이 이렇게 높은 확률을 제시한다는 건 거의 확실하다는 뜻이거든요. 글로벌 이코노믹 보도에 따르면 리플의 모니카 롱 사장도 직접 XRP ETF가 곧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공식 발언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이 XRP ETF 승인을 가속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입니다. 실제로 XRP는 트럼프 대선 승리 이후 가격이 300% 이상 급등하며 다른 주요 암호화폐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코인페이퍼닷컴에 따르면 카이코 리서치 분석가들도 SEC가 다른 알트코인보다 XRP ETF를 먼저 승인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어요. 왜 10월일까요? SEC의 대부분 현물 XRP ETF 신청에 대한 최종 결정 마감일이 바로 2025년 10월 중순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카나리아, 코인셰어, 프랭클린 템플턴, 21셰어스, 위즈덤트리 등 무려 7개의 주요 ETF 운용사가 수정 신청서를 제출했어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SEC의 태도입니다. 5년간 이어진 리플과의 소송이 8월에 공식 종료되면서 법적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됐거든요.
특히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XRP 선물이 출시된 지 한 달 만에 누적 거래량이 5억 4천만 달러를 돌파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들의 XRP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미 브라질은 2월에 세계 최초의 XRP 현물 ETF를 승인했고 캐나다 토론토 증권거래소에서도 6월부터 XRP 현물 ETF 거래가 시작됐어요. 미국만 빠져있는 상황인데 이제 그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질 시점이 온 거죠. 전문가들은 만약 XRP ETF가 승인되면 상당한 기관 자금 유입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현재 XRP 유통량의 94%가 수익권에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서 ETF 승인과 함께 새로운 상승 모멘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안전한 보관도 중요합니다. 최근 해킹 사고가 늘고 있어서 하드웨어 지갑은 필수예요. 프로필에 검증된 지갑 정보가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95% 승인 확률, 10월 최종 결정, 7개 운용사의 적극적 참여, SEC 소송 종료, 이 모든 것들이 한 점으로 수렴하고 있어요. 리플 모니카 롱 사장의 말처럼 XRP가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 그 뒤를 이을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 바로 10월입니다. 이런 분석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